운동화나 안전화 오래 신으면 발이 뻐근하고 아프셨죠? 그럴 땐 깔창 하나만 바꿔도 확 달라집니다. 바로 워킹보감 쫀쫀 깔창이에요. 평발이나 아치가 무너진 분들을 위해 설계된 기능성 인솔로 발 모양을 잡아주면서 충격을 흡수해 장시간 걸어도 훨씬 덜 피곤합니다. 군화 안전화 운동화 어디에 넣어도 딱 맞고 쫀쫀한 쿠션감 덕분에 오래 서 있거나 걸어야 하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이에요. 예전엔 신발 탓만 했던 발피로, 이제는 깔창 하나로 해결하세요. 발 건강의 시작, 워킹보감 쫀쫀 깔창입니다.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확인하세요. 발아치가 무너지면 평발 오다리 골반 틀어짐까지 이어지는 거 아시죠? 그럴 땐 깔창이 아니라 패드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바로 듀링 발아치 패드예요. 이 제품은 기능성 쿠션으로 발아치를 잡아주면서 걸을 때 체중 분산을 도와 다리 피로와 통증을 줄여줍니다. 특히 족저근막염으로 아침마다 발뒤꿈치 아팠던 분들, 패드 착용만으로도 충격 완화가 돼서 훨씬 편안해져요. 운동화 구두 안전화 어디든 쉽게 붙여 쓸 수 있고 깔창처럼 두껍지 않아서 답답함 없이 쾌적합니다. 발 건강과 체형 밸런스 교정, 이제는 듀링 발 아치 패드로 시작하세요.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확인하세요. 군화나 운동화 오래 신으면 발이 아프고 피곤하시죠? 그럴 때 딱 맞는 게 바로 스테미네이터 남성용 교정아치 깔창입니다. 이 깔창은 메모리폼과 젤리 쿠션이 들어있어 걸을 때 충격을 흡수하고 발 아치를 단단하게 잡아줘요. 평발요, 족저근막염 같은 발 통증에 도움을 주고 뒤꿈치까지 편안하게 받쳐주니까 오래 서 있어도 훨씬 덜 피곤합니다. 특히 군대에서 군화 신는 분들, 장시간 서 있는 직장인, 그리고 운동화 많이 신는 남분들께 강력 추천. 발 건강은 깔창 하나로 시작됩니다. 스테미네이터 아치 깔창 직접 써보시면 확실히 달라집니다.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확인하세요.